안녕하십니까, 남주입니다. 북한의 김정은이가 속보를 냈네요. 그 사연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북한 김정은이 평양에서 열린 무기 전시회에서 한미 핵 동맹은 급진적으로 진화 중이며 한국 땅은 이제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라고 위협을 했습니다. 오, 명백한 핵 협박 아닙니까? 그러나 문제는 이재명 대통령의 반응이 참 가관입니다. 두 번째, 김정은이 핵 위협을 퍼붓는 그 순간에 이재명 정부는 미국과 군사협력엔 불편한 기색을 항상 보이면서 정작 북한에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. 북한 자극하지 말자 말만 반복하는 이재명 정부. 국민에게 묻습니다. 도대체 이재명은 누구의 편입니까? 세 번째, 윤석열 정부 땐 한미일 공조로 미사일 탐지 요격 체계가 강화됐는데 이재명 정부 들어서는 평화 타령만 무한 반복. 그 사이 김정은은 핵무기 전시회를 열고 남한을 타격 목표로 지목했습니다. 이게 평화입니까? 굴종입니까? 네 번째, 국민은 불안한데 대통령은 여전히 김정은의 눈치만 봅니다. 핵 위협 앞에서도 대화 운운하면서 현실을 외면하는 정부, 이거는 평화가 아니라 항복 준비 아닙니까? 전군 백기 들어 아닙니까? 다섯 번째, 국민의 생명과 영토는 협상의 카드가 아닙니다. 이재명 정부가 김정은만 바라보는 한 대한민국의 안보는 매일 흔들립니다. 국민은 이제 외치고 싶어요. 대통령은 북한이 아니라 제발 대한민국 국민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.